여기 연애 얘기하는 거 처음이에요? 네. <laughs> 연애는 항상 피해 넘어갔었는데 여 질문이 되게 많아요. 응. 저희가 아직 연애 금지기가 너무 많아요. 아, 진짜. 솔직히 할때 말하고 가려고요. 라디오 <laughs> 코너 혼자 나오는 건 처음이에요? 네. <laughs> 저, 저, 오늘 처음 하는 그림이 많아요. 이제 좀 있으면 들어갈 거예요. 아, 뭐 하라고 생각하지? 2,000개 정도가요 소아어 아, 해요이어요 어머! 어머! 어주시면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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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머 어머! 어어 어머! 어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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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맞어어맞어어 そいか。 피에나 씨, 우리 두 번째 만남이에요. 네. 네. 어디서 만나셨어요? 아, 이 옆집 소녀분들이 네. 나오셨었어요. 홍키라 옆집 아 소녀분. 들그 네. 아이돌 드라마 공작 아, 네. 드라마 공작단 아 아들공이라고 해야죠. 네. 네. 저는 계속 깜짝 놀랐어요. 왜요? 옆집 소녀랑 그룹이 있는 줄 알고. 아, 네. 거기서는 그게 네. 옆집 소녀라는 아 그룹이에요. 제가 시비를 안다가지고 네. 아저씨랑 <laughs> 소시나 씨가. 네. 네. 먼저 우리 홈키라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늘푸른 소나무의 지에나입니다 음, 반갑습니다. 음. 자 이번에는 혼 혼자...